펼치겠습니다. 자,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 스타트가 앞서 나가는 선수는 3번의 김민준 선수가 되겠습니다. 3번의 김민준 선수가 가장 먼저 뚫고 나왔고 6명의 선수들 문제없이 스타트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3번의 김민준 선수 안쪽으로 4번의 김영민 선수 그 뒤쪽 5번 최재원과 안쪽으로 1번의 전두식 선수 그리고 2번의 한유형 선수. 이번에 한유형 선수가 1번 전두식 선수와 약간의 충돌로 뒤쪽으로 물러나갑니다. 3번의 김민준 선수, 3번의 김민준 선수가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뒤쪽 4번 그리고 5번, 5번의 최재원 선수가 3위권으로 올라섭니다. 3번, 4번, 5번, 3번, 4번, 5번입니다. 그 뒤쪽에는 1번의 전두식 선수가 5번의 최재원 선수를 쫓고 있는 상황. 4번과 5번, 4번과 5번도 충분히 5번의 최재원 선수가 역전을 만들 수 있는 거리입니다. 3번 뒤쪽으로 여전히 4번과 5번, 1번 순으로 1턴 마크를 다시 돌았습니다. 3번의 김민준 선수는 계속해서 선두인 상황. 뒤쪽에는 4번의 김영민 선수 그리고 5번의 최재원 선수와 4번 김영민 선수의 약간의 격차가 나는 상황에서 1번의 전두식 선수가 부지런히 따라갑니다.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3번 뒤쪽으로 4번과 5번입니다. 3번의 김민준 선수, 3번의 김민준 결승선 통과. 이어서 4번과 5번 그리고 1번 뒤쪽으로 2번과 6번 결승선 통과 제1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것인지 이제 6명의 선수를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1번의 이휘동 선수와 3번의 김종민 선수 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1턴 마크 1번 안쪽에 2번, 2번의 김보경 선수 그리고 3번의 김종민 선수까지 앞으로 나갑니다. 3번의 김종민 선수, 3번의 김종민 선수 뒤쪽으로 2번, 바깥쪽 1번과 그리고 4번, 5번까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3번의 김종민 선수가 앞쪽으로 나가고 있고 뒤쪽으로 이제 2, 3위권 치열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3번의 김종민 선수 뒤쪽에 5번의 김태규 선수, 바깥쪽 1번의 이휘동 선수, 1번의 이휘동 선수가 대열 두 번째, 그리고 안쪽 5번의 김태규 선수가 대열 세 번째. 하지만 치열한 접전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턴마크를 다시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3번 뒤쪽으로 1번의 이휘동 선수가 대열 두 번째, 그리고 5번의 김태규 선수가 대열 세 번째입니다. 3번의 김종민 선수, 3번의 김종민 선수는 이제 496승을 향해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마지막 턴마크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3번 뒤쪽으로 1번과 5번, 3번의 김종민 선수, 3번의 김종민 선수입니다. 3번의 김종민 선수 뒤쪽 1번과 5번의 접전입니다. 3번의 김종민은 결승선 통과, 뒤쪽으로 1번과 5번, 그리고 2번, 4번과 6번 결승선 통과 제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는 2번의 박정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1턴 마크 1번의 이재학 선수가 인빠지기로 가장 먼저 나옵니다. 뒤쪽에 2번의 박정하 선수, 바깥쪽 4번 김창규 선수, 그리고 3번의 기광서 선수입니다. 1번, 2번 뒤쪽으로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3위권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1번의 이재학 선수, 1번의 이재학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 통과. 뒤쪽으로 올라오는 선수 2번의 박정하 선수입니다. 1번, 2번 뒤쪽으로 3번, 바깥쪽 4번 김창규 선수까지. 1번의 이재학 선수, 1번의 이재학 선수 뒤쪽 2번 박정하 선수, 그리고 3번 바깥쪽 4번 김창규 선수. 4번과 3번, 3번과 4번의 3위권 싸움 속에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습니다. 1번 이재학 선수, 2기 선수, 1번의 이재학 선수가 단독 질주하고 있는 상황. 뒤쪽 2번 박정하 선수, 그리고 4번의 김창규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지만 3번의 기광서 선수가 안쪽 파고들면서 이제 마지막 턴마크 싸움에서 승부가 갈릴 듯 보입니다. 1번, 2번 뒤쪽으로 3위권 나오는 선수 4번 김창규가 3위권 지켜냅니다. 1번, 2번, 4번, 1번의 이재학, 2번, 그리고 4번, 3번과 5번, 마지막으로 6번 결승선 통과 제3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4번의 박성문 선수, 4번의 박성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 없습니다. 이제 1턴 마크 바깥쪽 휘감는 4번 박성문 선수, 안쪽으로 1번, 3번 그리고 5번의 송효석 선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4번 그리고 5번과 1번, 3번, 4번, 5번, 1번, 3번이 치열한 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4번의 박성문 선수 안쪽에는 5번의 송효석 선수, 바깥쪽 1번 전동욱 선수, 이제 2턴 마크 통과. 4번 뒤쪽으로 올라오는 선수 3번의 한종석 선수, 3번의 한종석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올라서고 1번의 전동욱 선수가 5번의 송효석 선수를 넘어섭니다. 4번, 3번, 1번, 5번 순입니다. 4번의 박성문 선수, 4번의 박성문 선수가 이제 턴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으로 3번, 5번 그리고 1번의 전동욱 선수가 2번의 권영민 선수와의 충돌 속에 4번과 3번은 앞으로 나가고 뒤쪽에 5번의 송효석 선수가 3위권으로 올라섭니다. 4번 뒤쪽에 3번의 한종석 선수가 어느새 추격한 상황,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4번 뒤쪽으로 3번의 한종석 선수, 3번과 4번, 4번과 3번, 3번 바깥쪽 4번, 4번과 3번의 치열한 접전, 과연 어느 선수가 앞설 것인지. 4번, 3번의 접전, 이어서 5번, 2번 그리고 1번, 마지막으로 6번 결승선 통과 제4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되겠습니다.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3번 박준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1턴 마크, 1턴 마크, 2번의 조현귀 선수가 앞지르기 시작합니다. 스타트가 빨랐던 3번의 박준호 선수는 1턴 마크 돌면서 뒤쪽으로 물러납니다. 2번, 1번, 4번, 2번, 1번, 4번 뒤쪽 6번 문한나 선수가 따라갑니다. 2번의 조현귀 선수, 2번의 조현귀 선수 뒤쪽 1번과 4번, 4번과 1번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는 6명의 선수들 2번 뒤쪽으로 4번, 1번, 2번, 4번, 1번입니다. 2번의 조현귀 선수, 2번의 조현귀 선수가 현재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는 1번의 구남호 선수 그리고 4번 김대선 선수입니다. 2번, 1번, 4번, 2번, 1번, 4번입니다. 2번의 조현귀 선수, 2번의 조현귀 선수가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뒤쪽에 5명의 선수들이 연달아서 1턴 마크 돕니다. 1번 뒤쪽으로 4번입니다. 그리고 6번의 문한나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 2번의 조현귀 선수, 1기 선수인 2번의 조현귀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인 가운데 뒤쪽 1번과 4번 순입니다. 2번의 조현귀, 2번의 조현귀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고 뒤쪽 1번과 4번 순, 뒤쪽에서는 6번의 문한나 선수가 주춤한 사이에 3번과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2번의 조현귀는 결승선 통과, 이어서 1번과 4번 그리고 6번, 5번, 마지막으로 3번 결승선 통과 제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주 이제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3번의 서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3번의 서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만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부정 출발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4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펼치겠습니다. 3번과 4번 선수들이 플라잉을 범하면서 이제 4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펼치겠습니다. 2번의 최인원 선수 바깥쪽 1번 그리고 5번 그리고 6번까지 4명의 선수들, 4명 1번, 2번, 5번, 6번 선수들의 경주가 펼쳐지겠습니다. 2번의 최인원 선수, 2번의 최인원 선수 그리고 1번의 박상현 선수와 5번의 김현덕 선수, 2번, 1번, 5번, 2번, 1번, 5번으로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습니다. 3번의 서위 선수와 4번의 이인 선수의 플라잉으로 인해서 이제 4명의 선수들이 경주를 펼쳐가고 있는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 현재 선두 1번과 2번, 2번과 1번의 치열한 접전 속에 뒤쪽에는 5번의 김현덕 선수입니다. 2번의 최인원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하지만 마지막 턴마크 승부에서 또 갈릴 수도 있습니다. 1번 박상현 선수가 약간의 충돌, 그리고 2번 밀려나면서 1번의 박상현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1번 뒤쪽에 5번까지 1번, 5번, 2번, 1번, 5번, 2번, 1번 뒤쪽으로 5번, 2번, 마지막 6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바깥쪽 6번의 김한석 선수와 2번의 최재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4번의 심상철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뚫고 나섭니다. 4번 뒤쪽에는 2번의 최재원 선수와 6번의 김한석 선수입니다. 4번, 2번, 6번, 4번, 2번, 6번 순입니다. 4번의 심상철 선수, 4번의 심상철 선수 뒤쪽으로 2번과 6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4번 뒤쪽에 2번과 6번, 6번과 2번 두 선수 2, 3위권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6번의 김한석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하지만 2번의 최재원 선수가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4번의 심상철 선수는 단독 질주하고 있는 상황. 이제 1턴 마크 지나면서 6번의 김한석 선수가 2번의 최재원 선수와의 거리를 조금 만들어 놨습니다. 4번의 심상철 선수는 가장 먼저 마지막 턴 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뒤쪽에 6번, 그리고 이어서 2번이냐 1번이냐 두 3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4번의 심상철 선수 결승선 통과했고 이어서 6번 그리고 1번의 하서입니다. 그리고 5번과 2번 마지막 3번 결승선 통과 제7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조전 과연 어느 선수의 스타트가 앞서 나갈 것인지 3번의 김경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1턴 마크 가장 먼저 지나는 선수는 1번의 장영태 선수입니다. 1번의 장영태 선수 뒤쪽으로 2번 한성근 선수, 바깥쪽 4번의 강영길 선수와 3번의 김경일 선수입니다. 2번과 1번, 1번과 2번의 접전 속에 이제 2턴 마크 지나겠습니다. 2턴 마크 지나면서 어느 선수가 앞쪽으로 나올지 2번의 한성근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1번 뒤쪽으로 4번의 강영길 선수입니다. 2번, 1번, 4번, 2번, 1번, 4번 그리고 뒤쪽에는 3번의 김경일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이번에 한성근 선수, 이번에 한성근 선수가 턴마크를 다시 지나고 있고 이어서 1번과 4번, 3번 순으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이번에 한성근 선수, 이번에 한성근 선수 승률 부분에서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었던 이번에 한성근 선수가 자신의 승률을 높이기 직전까지 왔습니다. 이번에 한성근 선수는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에 1번과 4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2번 한성근, 이번에 한성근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이어서 1번과 4번, 3번 그리고 6번과 5번 결승선 통과한 제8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
제9경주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1번의 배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4번의 엄광호 선수도 스타트가 조금 빨랐습니다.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1번의 배민 선수가 인빠지기 가장 먼저 1턴 마크 통과합니다. 1번 뒤쪽으로 3번의 임지훈 선수와 5번의 반혜진 선수, 1번, 3번, 5번 바깥쪽 4번 엄광호 선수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는 6명의 선수들 1번, 3번, 1번, 3번, 4번, 1번, 3번, 4번입니다. 1번의 배혜민 선수, 1번의 배혜민 선수 뒤쪽 3번의 임지훈 선수, 그리고 4번의 엄광호 선수입니다. 1번의 배혜민 선수, 1번의 배혜민 선수가 단독 질주하고 있는 상황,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따른 5명의 선수들. 7기 선수인 1번의 배혜민 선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승률 부분에서 가장 기록이 높았습니다. 1번의 배혜민 선수가 단독 질주, 뒤쪽 4번의 엄광호 선수 이어서 3번의 임지훈 선수가 그 뒤쪽에서 경주를 펼쳐나갑니다. 1번의 배혜민 선수는 마지막 턴마크를 돌아왔고 뒤따르는 5명의 선수들입니다. 1번의 배혜민 선수, 1번 배혜민 결승선 통과, 이어서 4번과 3번, 그리고 6번, 마지막 5번과 2번 결승선 통과한 제 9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바깥쪽 6번의 기광서 선수와 2번의 어선규 선수, 이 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없이 흘러갑니다. 1턴 마크 6번의 기광서가 잠시 주춤, 그 사이 2번의 어선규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살려나갑니다. 2번의 어선규 선수 뒤쪽에는 6번의 기광서 이어서 3번의 김태영과 5번의 이상문 선수입니다. 2번, 6번, 그리고 5번과 3번, 3번과 5번. 이제 2턴 마크 통과, 2턴 마크 통과. 2번의 어선규 선수 뒤쪽에는 6번, 6번. 여기서 1번의 박민영 선수가 약간의 충돌로 인해서 조금 속도가 떨어졌습니다. 그 사이 2번, 6번, 3번, 5번, 그리고 그 뒤쪽으로 4번의 김희용 선수입니다. 2번의 어선규 선수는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 6번과 3번, 5번 순으로 1턴 마크를 다시 돕니다. 4번 뒤쪽으로 1번의 박민영 선수는 뒤늦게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그 사이 2번의 어선규 선수는 쭉쭉 앞으로 나아갑니다. 2번, 6번, 3번, 2번, 6번, 3번입니다. 6번과 3번 바깥쪽 3번의 김태형 선수가 승부를 봅니다. 6번과 3번, 3번과 6번, 6번의 기광서 선수가 두 번째 자리를 지켜냅니다. 2번의 어선규 선수, 2번의 어선규 선수는 결승선 통과, 이어서 6번과 3번, 그리고 5번과 4번. 잠시 주춤했었던 1번의 박민영 선수가 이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6번의 전동욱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하는 6명의 선수들, 1번 안쪽에 2번과 4번, 1번의 김영민 선수, 1번의 김영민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 2번 김은지 선수와 4번 손재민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1번, 2번, 4번, 1번, 2번, 4번 이제 2턴 마크를 지납니다. 1번의 김영민 선수 뒤쪽으로 2번과 4번, 4번과 2번 두 선수의 충돌. 그 사이 1번의 김영민 선수는 단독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뒤쪽에서 선수들의 충돌로 인해서 1번의 김영민 선수가 조금 더 격차를 벌려놨습니다. 그러면서 4번과 2번, 2번과 4번의 접전 속에 뒤쪽에는 6번의 전동욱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4번과 2번, 2번과 4번 두 선수 2, 3위권, 4번의 손재민 선수가 2위로 들어섭니다. 1번, 4번, 2번, 1번, 4번, 2번, 4번의 손재민 선수가 1턴 마크를 다시 돌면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1번의 김영민 선수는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어느새 벌써 돌고 있고 뒤쪽으로 4번과 2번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1번의 김영민 선수, 11기 선수, 1번의 김영민 결승선 통과. 이어서 4번, 2번, 6번과 5번, 마지막으로 3번 결승선 통과한 제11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주 스타트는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2번 박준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1턴 마크 4번, 3번 바깥쪽 2번, 2번의 박준현 선수가 초반 스피드를 그대로 살려나갑니다. 2번의 박준현 선수 뒤쪽 1번의 오상현 선수, 그리고 3번과 4번, 6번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현재 선두 2번의 박준현 선수는 이제 2턴 마크를 지나고 있고, 이어서 5명의 선수들 2번 뒤쪽으로 3번 바깥쪽 1번 오상현 선수입니다. 자, 2번 박준현 선수 뒤쪽으로 1번의 오상현 선수, 그리고 3번의 김승택 선수, 안쪽에 4번 김기한 선수입니다. 2번, 1번, 3번이지만 4번의 김기한 선수도 충분히 순위권 안에 둘 수 있는 상황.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입니다. 4번의 김기한 선수가 이제 1번의 오상현 선수를 뒤쫓고 있습니다. 2번의 박준현 선수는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 마지막 턴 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2번 뒤쪽으로 3번과 4번, 1번, 2번 그리고 3번, 1번입니다. 2번, 3번, 1번, 4번에 김기한 선수가 쫓지만 2번에 박준현 선수는 결승선 통과. 이어서 3번, 1번, 4번, 6번, 5번 결승선 통과 제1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3초 전, 2초 전, 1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1번의 김대선 선수, 1번의 김대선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5번의 이민아 선수도 스타트가 조금 빨랐습니다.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문제없이 흘러가고 1번의 김대선 선수, 1번의 김대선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 바깥쪽 6번의 김노위 선수와 2번의 김현덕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1번, 6번, 2번, 1번, 6번, 2번 순입니다. 1번의 김대선 선수, 1번의 김대선 선수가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뒤쪽으로 6번과 2번, 그리고 안쪽에 5번까지. 1번의 김대선 선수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앞선 경주에서 3착을 기록한 바 있는 1번의 김대선 선수, 6번, 2번, 그리고 안쪽에는 5번의 이민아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1번의 김대선 선수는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6번과 2번 그리고 5번, 계속해서 1번, 6번, 2번의 흐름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1번의 김대선 선수, 1번의 김대선 선수 꾸준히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1번, 6번, 2번, 5번 그리고 3번과 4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 마지막 턴마크 돌고 있는 1번의 김대선 선수 뒤쪽에는 6번과 2번과 5번입니다. 1번, 6번, 2번 순으로 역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1번 김대선 선수는 결승선 통과, 이어서 6번과 2번, 5번 그리고 3번, 마지막으로 4번 결승선 통과 제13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주 과연 어느 선수의 스타트가 앞서 나갈 것인지 선수들이 스타트를 했습니다. 스타트는 5번의 송효범 선수의 스타트가 조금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문제없이 스타트를 했고 이제 1턴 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1턴 마크 4번과 1번, 1번과 4번, 1번의 전정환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안쪽에는 4번의 신영경 선수입니다. 1번, 4번 그리고 2번 바깥쪽으로 3번까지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 이제 2턴 마크를 돌겠습니다. 2턴 마크 돌면서 바깥쪽 크게 돌아 나선 건 1번의 전정환 선수입니다. 4번의 신영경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이제 4번, 1번 그리고 3번과 2번 순이 됐습니다. 4번의 신영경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는 6명의 선수들 4번 그리고 1번, 4번, 1번 그리고 2번과 3번, 3번과 2번의 3위권 치열한 접전은 계속 이어집니다. 자, 4번의 신영경 선수, 4번의 신영경 선수, 이제 6명의 선수들 중에 승률 부분에서 가장 높은 기록을 가지고 있었던 4번의 신영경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가장 먼저 돌고 뒤쪽 1번, 하지만 여기서 1번의 전정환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에서 역전을 만들어내느냐. 1번과 4번, 1번, 4번, 뒤쪽에는 3번과 2번의 접전 이어서 6번과 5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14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